국회의원 선거일 출구조사 결과가 발표됩니다. 예상 외의 압승에 어안이 벙벙했던 걸까요?
네, 민주당
민주당은 패한 쪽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경직된 분위기입니다.
154석에서 177석, 통합당과 미래한국당 합쳐서 107석에서.
이근형 역시 환희에 찬 승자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습니다. 민주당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어 그 꿈의 숫자를 현실로 만듭니다. 선거 다음날 아침 이근형은 SNS에 전략기획팀의 예측이었다며 광역별 판세라는 표를 올렸는데 큰 논란이 일자 바로 삭제합니다. 그 표에는 지역별 예상 득표와 함께 비례대표 17석을 뺀 실제 민주당의 지역구 획득 의석수와 정확히 일치하는 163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. 특히 괄호 안에 사전투표 보정값이란 표현은 시뮬레이션을 통해 사전투표를 조작한 값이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실현 불가능하다던 꿈의 숫자를 그는 왜 예측이라고 하며 갖고 있었을까요?
더불어민주당이 미래통합당을 누르고 압승했습니다.